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아, 국민! 어, 국민 어디 갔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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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 아, 국민! 여기 없는데? 어디 있어?
어, 어, 아, 찍지 마세요, 찍지 마세요, 찍지 마세요. 구독, 좋아요는 찍으세요.
짚라인 타러 왔는데 와, 무슨 밀림 안에 들어가 있는 것 같아 지금.
아니, 되게 잘해놨어요. 한번 보여주세요.
우와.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 다치면 책임 안 진다 뭐 이런 거 아니에요?
얘 보세요. <laughs>
어, 무서운데. 원래 이런 거 써야 돼요. 저거 봐봐, 저거.
오. 오.
우리 국민 씨 바빠요.
여기 디자인이 너무 이뻐요. 이건 뭐예요? 하나는 짚라인이고 하나는 스카이워크네. 우와. 어, 이거 재밌겠는데? 아, 이게 스카이워크인가 봐요. 아, 그닥 그닥 뭐 밑에가 뚫려 있진 않네요. 아, 근데 이 밀림이 생각보다 되게 잘 돼 있네요, 여기요. 짚라인 딱 하나 있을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에요, 여기가.
그러니까요. 엄청 다양한데요?
예. <laughs> 좋아.
돈 없어. 안 돼.
코끼리다, 코끼리. 국민, 코끼리.
코끼리 아까 봤죠?
오, 깜짝이야.
아니야, 돈 없어. 돈이 없어요.
<laughs> 표정 봐. 이모 쳐다봐.
안 돼. 이거 너무 비싸. 가자, 딴 데 가자. 그대로 가봤어. 차, 차.
스카이워크는 국민이도 갈 수 있대요.
고민도 된대요.
위에 약간 다리 같은 걸 지나는 건데 어, 이쁠 것 같아요.
어.
가시죠. 근데 한 십오 분 정도 가야 된다고 하니까 쉽진 않을 것 같은데.
와, 진짜 예쁘다. 아, 너무 분위기 진짜 좋지 않아요? 분위기가 너무 좋은데 숨이 많이 차네요.
진짜 밀림에 들어가 있는 거. 어이구, 이거. 와, 뭐야?
약간 뭐지, 우산처럼 생긴 거.
아, 무섭게 생겼는데 갑자기 입 벌리면서 공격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못 보던 식물들이 많아요.
어, 이제 스카이워크에 갑니다. 스카이워크.
네, 주의사항들이 있네요.
아, 여기 봐봐요. 스카이워크.
하늘을 걷는 겁니까?
응.
갑시다.
국민, 걸어가 볼까요?
아, 더워요 진짜. 국민 무서운가 봐요. 국민이 지금 안아라고. 약간 아슬아슬한데? 아니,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 놨을까요, 여기를?
밑에가 유리였으면 더 좋았을 텐데 유리는 아니네.
아, 유리는 너무 무섭죠?
여기는 어디? 스카이워크.
와, 지금 토깽이네 건너고 있네요. 와, 길이 와, 장난 아니야.
와, 얘도
밀림 속으로 들어가는 것 같은데요? 와, 길 뚫렸어. 와, 진짜 멋있어. 어, 국민 걸을 수 있을까? 아, 근데 약간 무섭다. 국민 내려봐.
매달 완전 딱 매달려 있어, 이거.
무서운가 봐요.
와.
어, 저희가 알던 짚라인이랑 차원이 다른데요?
네, 와.
저기 짚라인 한 거 보세요.
와, 진짜 완전 밀, 와, 밀림 안에서 짚라인.
어, 마, 어, 마리아님 좀 무서운데 마리아님이 안아주면 안 돼요?
아, 여기 좀 와요, 여기까지는.
무서워서 지금 뭘 잡아야 되는데 국민이 한 손으로 안을 수가 없어요.
이 밑에 봐, 밑에. 와. 와, 여러분 밑에 보십시오. 와.
할게요. 여기서는 좀 더 안전하니까. 국민 내려봐요. 와, 국민 안 보세요. 조금 덜 위험하니까 딱 손 빼는 거 보세요.
오, 지금 이거 자기가 걸어가겠대. 여기 자기가 걸어가겠대.
그럼 여기는 걸을 거예요? 안에 당길 거예요? 여기는 덜 무서워. 철사랑 약간 구분 안 해. 웃기지 않아요? 철, 철로 돼 있을 때는 바닥 보고 안 하더니.
<laughs> 좋아해, 좋아해.
갑시다, 국민.
어, 중간에 쉬는 공간에 나왔네, 쉬는 공간. 과일도 있고, 물도 있고.
물 마셔야 목마르죠.
열정. 가자.
맛있지?
와, 여러분, 내려갈 때도 장난 아닌데요? 근데 너무 시원하네. 지금 약간 그림자가 져가지고 아까 진짜 더웠는데 시원합니다. 이제 짚라인을 하러 갑니다. 짚라인.
얼굴에 쓰는 건가?
아, 아, 두건.
이건 해야 되는 거야?
<laughs> 지금 뭐죠? 지금 개그하신 거예요?
끝이야 이게? 너무 허술한 거 아니야?
물? 와, 서비스 좋은데요? 물도 주시고.
너 혹시 이거 조난됐을 때 이거 먹으라고 주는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에요?
각오 한마디 해주시죠.
<laughs> 아, 재밌을 것 같아요. 근데 우리나라 약간 차원이 다르더라고요. 우리나라 했을 때는 되게 좁았는데 여기는 막 진짜 정글에 사는 느낌. 지금 장비를 다 찾고 이제 갑니다. 아, 이게 우리나라 너무 약간 다르기 때문에 아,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한번 신나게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코스 왔고요.
오케이, 끝!
<laughs> 여기 타고 이제 가는 겁니다.
와우! Three, 아유! <laughs>
이게 그 안전고리예요, 안전고리. 이게 여기에 계속 걸고 이제 떨어지지 말라고 이 고리를 걸고 계속 가는 거거든요.
아, 점점 길어, 길어지는 것 같아.
아니 아니요. 이 고리를 저쪽에도 안전고리가 있어서 여기 잘못하면 이렇게 퍽 떨어지잖아요.
어, 우리 경험자 마리아님.
떨어지죠.
예, 예, 그래서 이걸 걸어 놓는 거예요, 계속. 우와. 어, 비 온다.
아, 이거 뭐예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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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상황이죠?
이거 비 오면서 타야 돼, 비 오면서. 비가 막 난리도 아닙니다. 와, 비 맞으면서 타면 또 재밌겠는데, 이거?
안 죽어요?
어, 진짜 이거 밀리면서 타는 거 타잔, 타잔 되는 느낌인데? 와우.
아니,
<laughs> 다리 올려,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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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laughs> 와, 여러분 밑에 보세요, 밑에. 와! 계단을 올라가고 있는데 정말 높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번에. 와, 와, 진짜 높이 올라왔습니다. 나린이 다리 안 무서워요?
네.
진짜 잘 타네.
저는 무서워요.
<laughs> 와.
무서워요.
<laugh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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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와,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와. 와.
One, two, three. 오케이, one, two, three. 오!
와우.
어, 안정적인데요.
멈췄어, 이게. <laughs> 찍었어요?
네, 찍었어요.
어, 다행이다. 와. 지금 국민이를 빨리 찾으러 가야 됩니다. 오, 오, 지금. 오, 와우. 오. 아, 여러분, 지금 국민이가 어디 있는 거죠? 저쪽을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빨리 이 정글을 탈출해야 됩니다, 지금. 갑니다. 오, 국민!
Wow.
Okay, stand up.
빨리 이 정글을 탈출해야 돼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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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여러분 드디어 정글을 탈출했습니다. 아, 그럼 밑에 국민이가 있을지 빨리 국민이를 찾아야 돼. 아, 국민! 어, 국민 어디 갔지? 아, 아, 안 보이는데? 아, 설마 거기? 아, 국민! 아, 국민! 여기 없는데? 어디 있어? 국민! 국민 여기 있었어? 아빠가 찾았는데 정글까지 갔다 왔어요. 국민 여기서 뭐 하고 있었어요? 아,
말침 보고 있었어요.
너무하네요. 아빠는 국민이를 찾아 정글까지 들어갔다 이렇게 나왔는데 어쨌든 국민 찾기.
아, 아, 앉지, 국민, 아, 아, 만지 마세요. 아, 다 젖었어, 너.
<laughs> 국민! 국민!
빨리 가요, 빨리 가요, 빨리 가요, 빨리 가요.
Cause you're human. Sometimes it's gonna hurt, baby. Just let your tears fall down. No need to worry about tomorrow, baby. Cause you got time to figure out it's only water.